네, 반갑습니다. 우선 다시 Q&A 설교를 한 가장 큰 이유는요, 몇몇 분들의 이제 반응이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형태의 설교가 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있었고요. 또 중요한 또 이유는 지난주가 저희 교회 이제 첫 번째 전교인 수련회였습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도 그 수련회 장소에서 드렸기 때문에 따로 또 영상 장비가 갖추어져 있지 않아서 이 설교를 녹화를 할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또 온라인으로 또 설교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희 성도님들도 역시 이후에 또 들으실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Q&A 설교 형식으로 이번 설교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본문이 포함된 에베소서 4장의 그 전반부는 특별히 이제 1절에서 6절까지는 에베소서 전체의 후반부를 시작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후반부를 이해하는 키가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미 몇 차례 언급한 대로 에베소서 전반부와 후반부에서 전반부는 교회란 무엇인지에 대한 어떤 영적인 원리, 구성의 원리, 이런 부분들을 사도 바울이 잘 설명을 했고요. 후반부는 이제 그 교회라는 곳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교회가 또 어떻게 운영되어야 하는지 실천적인 부분들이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 후반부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한, 설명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키로서 지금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사실 이번 전교인 수련회 우리 주제가 부르심의 한 소망을 가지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에베소 4장 4절에 근거한 말씀인데요. 그만큼 지금 현재 사도 바울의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의 교회에도 이 에베소서의 후반부, 특별히 부르심의 한 소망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또 교회란 곳이 부르심의 한 소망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또 어떻게 실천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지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지난주에는 주로 맞습니다. 1절에서 3절, 4절까지의 내용을 좀 봤다면 오늘은 이제 4절에서부터 6절의 내용인데요. 특별히 5절, 6절을 좀 먼저 보시면 사도 바울은 지속적으로 주님도 한 분이시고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고 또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라는 이 한 분 하나님에 대한 것을 무척 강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표현 자체는 놀랍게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비한 그런 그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먼저 주인, 주님이 하나다, 주가 하나다라는 표현에 이 주님은 원래 구약 시대로부터 일관되게 하나님을 가리키는 호칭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흔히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러면 여호와, 야훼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러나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야훼라는, 여호와라는 그들이 믿는 신의 이름조차 부르는 것을 꺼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은 여호와도 아니었고 또 하나님이라는 엘로힘이라는 호칭보다도 더 많이 사용됐던 단어는 아도나이라는 단어입니다. 아도나이는 주, 주님, 주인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 아도나이라는 호칭은 신약시대의 헬라어 시대, 헬라 시대로 넘어오면서 헬라어로 퀴리오스라는 단어로 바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구약에서는 성부 하나님에 대한 호칭일 수 있겠죠. 그랬다가 성자 예수님에 대한 호칭으로 바뀐 것이고, 사실 실천적으로 보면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라고 믿을 때 삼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이 표현 안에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믿음이 하나다라는 표현도 마찬가지겠죠. 물론 우리가 구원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에 우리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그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 스토리를 기억하실 겁니다. 찬양하고 감옥 중에도 찬양하며 기도했던 바울과 실라, 한밤중에 그 감옥이 지진으로 인해서 다 무너져 버리잖아요. 이때 가장 곤경에 처했던 사람이 사실은 간수장입니다. 그리고 간수장은 도망친 이 죄인들 때문에 혹시나 자기가 화를 당하지 않을까 하고 스스로 자결하려고 하죠. 이때 바울과 실라가 간수장을 말리고 또 간수장의 집으로 가서 그 가정에 복음을 전합니다. 그 복음의 핵심이 뭐였냐면 여러분들 다 잘 외우고 있는 말씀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사실 이 믿음의 주체가 예수님이라고 할 때 예수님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 혹은 요한복음의 맥락에서 보면 본인이 하나님이시라고 증거하셨죠. 그리고 그 믿음은 실천적으로 우리에게 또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역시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실은 믿음의 대상은 성자 예수님만이 아니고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까지도 동일하게 지칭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례가 하나라는 표현도 이 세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요한복음 3장의 이 거듭남의 비밀에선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거듭남, 어떤 세례의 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 마태복음 3장과 같이 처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에 보면 삼위 하나님의 경륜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성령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아래로 임하심으로 비둘기와 같은 성령이 임하시잖아요. 근데 그것을 넘어서 아들 예수에 대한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확증까지 함께 그 장면에 어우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례의 장면 역시 삼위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사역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6절의 시작에 사도 바울은 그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 삼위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면서 결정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이 기록을 하고 있죠. 특별히 창조의 역사는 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화목의 그 화목함의 관계가 잘 드러나는 그런 놀라운 장면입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사역의 장면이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지금까지도 이 땅을 다스리시며 운영하시는 그 모든 이 창조와 섭리의 역사는 사실 어떤 한 분 하나님이 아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의 아주 영광스러운 사역이며 아주 놀랍고 신비스러운 경륜의 사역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표현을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 모든 온 세상 만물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근거를 삼위 하나님의 화목의 경륜, 삼위일체라는 그 삼위 하나님의 경륜과 그 경륜에 바탕한 모든 창조와 섭리의 사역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사도 바울은 이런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서로 다른 모습, 또 다른 역할을 하시지만 서로 일체가 되어 화목을 이루어 사역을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역시 가장 먼저 이 화목함으로 사역하셨던, 관계함으로 사역하셨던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고 교회의 주인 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결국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느냐라는 이 질문은 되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일단 이렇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교회의 성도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아니, 사람은 하나가 될 수 있나요? 사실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 힘으로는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사실 하나님 없이 우리 힘으로 하나가 되려고 하는 시도 자체가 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게 죄인 경우가 많죠. 하나가 되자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결론적으로는 하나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사건을 기억할 겁니다. 바벨탑은 하나님께 도전했던 사람들이 하늘에 닿고자 시도했던 하나님을 반역했던 인간들의 행위잖아요. 그런데 이 사건의 시작에 보면 인간들이 이렇게 서로 이야기합니다. 이 하늘에 닿고자 하는 이유, 이 바벨탑을 짓고자 하는 이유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말합니다.
흩어짐을 면하자라는 표현은 뒤집어서 표현하면 우리가 하나가 되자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자, 뭉치자, 단결하자 이런 구호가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의 많은 단체들, 집단들이 우리 힘으로, 우리 인간의 힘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고 우리가 단결하고 우리가 힘을 합하면 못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 시대의 시대적 구호이고 사실은 인간의 시대는 언제나 그런 구호를 외쳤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시도는 사실은 하나님을 배제한 또 하나님을 거역한 시도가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단편적인 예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운 예가 보통 만장일치와 같이 어떤 사람들의 의견, 주제와 뭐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만장일치가 그래서 모든 결정을 하나로 통일해서 보여지는 대표적인 정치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공산주의죠. 공산주의 국가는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결국 독재로 흐른다는 것을 우리가 잘 보았고 평등한 세상이 아니라 오히려 더 왜곡된 세상으로 사회로 국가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결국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공산주의 국가는요, 사실은 이 공산주의를 떠받치고 있는 어떤 사상은 철저히 무신론적입니다. 인간 역사상 가장 무신론적인 사상에 근거한 것이 공산주의이고 어떻게 보면 가장 반기독교적인 사상이 공산주의였습니다. 근데 그 공산주의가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가 되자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가 뭉치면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혼자서 안 되는 것들을 또 우리 인간의 한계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으로 인간의 어떤 뭉치는 단결력으로 나가서 싸워서 이기자라는 이런 그 승리의 구호의 대표적인 구호가 되는 거죠. 하나 되자는 것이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회에서 일어나는 이런 그 하나가 되어서 단결해서 뭉쳐서 뭘 해보자라는 그 대부분의 그 근저의 본질적인 생각은 이기적인 생각에서 나온 겁니다. 결국은 각자가 서로 다 다른 방향을 보고 있고 다른 이유에서 시작한 구호가 하나가 되자는 거죠. 하나가 돼서 결국 얻고자 하는 것도 공동체의 이익보다는 자기 자신의 이익에 귀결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다면 역시 물어보는 것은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없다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또 다른 면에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1절에서 6절까지의 전체적인 구조의 핵심 문장은 사실은 우리가 이미 지난주에 다루었던 3절의 내용이 중심이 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바울은 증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가 되자고 외치는 구호가 아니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교회라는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근거는 우리 인간에게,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심지어는 목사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장로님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리더 그룹에서 뭉치자 단결하자 하나가 되자고 해서 단결되는 게 아니고 결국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는 그것을 지키고 방어하고 교회에서 구현해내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면 역할이지 사실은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우리가 아니고 성령 하나님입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되는 것은 성령이 우리를 무엇으로 하나 되게 하셨나요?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분열과 다툼이 아니고 평안이죠. 사실 이 세상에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하나됨은 결국은 평안이 아닙니다. 분열이 되게 되어 있고 갈라지게 되어 있고 다툼이 일어나고 반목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한번 보세요. 정말 하나 되고 정말 단결되는지. 하나님 없이 하나가 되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분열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공산주의 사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소비에트 연방 소련이라고 하는 거대한 이 공산주의 체제의 연합체도 결국 붕괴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 외 다른 많은 사회 연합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인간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하나라는 공동체는 결국은 분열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성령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은 결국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평안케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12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마다 평안을 주노라 하고 평안을 선포하셨잖아요. 그 모든 맥락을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게 하신 먼저 하나가 되신 삼위일체 하나님, 그 삼위일체의 경륜을 지금 이루어가고 계시는, 우리 안에, 교회 안에 이루어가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 이후로 다루어지는 교회 안에서의 모든 실천적인 내용의 아주 중요한 키가 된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어느 교회나 상황이 다르게 마련이고 또 감당해야 될 어떤 시대적 사명, 지역적 사명, 또 역할도 다릅니다. 그러나 오늘 설교의 주제처럼 부르심의 한 소망, 부르심의 한 소망을 가지라, 부르심의 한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부르심의 한 소망을 우리가 본다면 교회는 좀 달라질 겁니다. 이게 여전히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게 핵심입니다. 부르심의 한 소망을 가지고 부르심의 한 소망을 보는 것이 사실은 어느 교회나 적용될 수 있는 실천적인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소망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십자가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회의 한 소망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한 소망으로 우리가 가지고 바라볼 때 모든 성도가 비로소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로 제자들에게 하나됨의 원리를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포도나무에 매어 달린 가지는 아무리 모아봐야 가지만으로는 하나가 될 수 없죠. 그러나 나무, 본체가 되는 나무에 각각의 가지로 매어 달릴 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보면 4절에 보면 몸이 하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개역개정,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그냥 몸이 하나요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새번역이라는 번역 성경을 한번 보시면 거기에는 분명히 그리스도의 몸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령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되어져 가느냐, 에베소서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미 앞에서도 보셨듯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의 몸된 원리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 몸이라는 어떤 이런 신체적인 구조상 우리의 몸을 비유해 봤을 때 교회의 몸이라고 하는 전체적인 이 그 하나됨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물론 또 다른 비유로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전체 몸의 머리로 비유하고 있지만 사실 몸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우리가 각각의 지체로 붙을 때 비로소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그리스도의 사역이 무엇이었냐면 십자가거든요. 그 십자가는 무엇을 상징하는 겁니까? 희생을 상징하는 겁니다. 나를 내려놓는 것을 상징하는 거고요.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1절에서 6절까지의 맥락에 보면 사실은 지난주에 이미 그 실천적인 덕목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겸손과 온유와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는 오래 참음이죠. 그 모든 것이 사실은 다 십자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오늘 이 하나됨의 실천적인 드러남은 성도가 모두 부르심의 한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의 십자가를 보는 것이, 그 십자가를 가지는 것이 십자가 앞에 서로에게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으로 용납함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 평안에 매는 줄을 우리가 서로 지켜가는 겁니다. 그게 실천적인 원리예요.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낮아지는 겁니다. 십자가 앞에 우리를 내려놓는 거죠. 십자가 앞에 우리가 오래 참는 겁니다. 사실 그것만이 교회가 실천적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하셔야 되는 건 여전히도 이 시대의 교회에 이 말씀이 의미가 있는 것은 지금 이 시대 수많은 교회들이 사실상 이 원리를 배제한 인간의 원리로 운영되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하나 되자라는 구호를 외칩니까? 우리가 하나가 돼서 우리가 어떤 집단 지성, 우리 샬러츠빌 같은 경우는 그렇죠. 이 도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엘리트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집단 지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지성, 인간의 노력, 인간의 회의, 인간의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 되자, 하나 돼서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승리하자, 쟁취하자. 이게 수많은 교회들이 지금 외치고 있는 이 시대의 교회들이 따라가고 있는 교회의 원리적 방법, 성경의 원리적 방법이 아닌 시대의 원리적 방법, 인간의 방법을 따르고 있는 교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정말 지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속한 많은 교회에 큰 시사점을 안긴다고 볼 수 있죠. 여러분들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여러분들 교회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성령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게 해달라는 그 능력, 그 실력, 그 화목함을 하나님께 먼저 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십자가를 같이 바라봐야 하는 거죠. 다 각자의 생각대로 마치 사사시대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주장하면서 그냥 겉으로만 인간적으로만 하나 되자라고 말하는 건 아니냐는 말이죠. 사실 저는 이 시대 많은 교회들이 현재 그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한국에 있는 교회나 여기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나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 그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을 넘어선, 아니 그것에는 미칠 수도 없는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하나 되자라는 구호는 성경적인 또 기독교적인, 아니 실천적으로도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는, 결국은 교회를 망치는 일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설교를 다시 들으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아니더라도 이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평안에 매는 줄로 교회를 묶어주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경륜에 따라서 부르심의 한 소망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지셔야 했던 십자가, 그 십자가를 한 소망으로 붙드시고 여러분들 서로를 교회 공동체 안에 성도님들을 서로 서로를 겸손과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또 사랑으로 용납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교회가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 샬러츠빌 블루진 한인교회, 또 많은 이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들과 한국교회들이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와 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